덜컹. 어? 어디 가세요?
저요? 출근시키러 갑니다.
아, 남편 출근시켜주는 길이에요?
네, 토요일 날 주말에 일 있으시다고 해서 가는데.
어, 아, 감사합니다.
네.
그러면 출근 내려다 주고 뭐 할 거예요?
다시 잘 건데요. <laughs>
오늘 뭐 폭풍 숙제를 과제를 한다고.
해야 돼요. 다시 해야 돼요.
꼭 제가 저녁쯤 올 때쯤 다 했다는 성전보를
다는 못할 듯해요. 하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먼저 끝내도 다행이에요. 일찍 내야 돼요.
성전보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행기를 잘 쓰는 작가가 누가 있지?
여행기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.
아니, 그렇게 막 거창하면 안 되는데.
그게 다 이 석탑은 뭐다 뭐다.
잘 쓰는 거.
아, 그 검색해 보면 젊은 여자 작가 있었다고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렇게. 젊은 여자 어디가 있는데. 아, 그 이나영 영화제 한번 볼까? 그 무슨 박하경 그거 있지.
어, 어, 어,
예전에 처음에 데려다 줄 때는 여보 데려다 주고 나서 집에 가면 다시 잠들었거든요.
어.
아, 요새는 근데 데려다 주고 다시 집에 오잖아요?
네.
다시 못 자요.
잠자는 게 아깝지.
아니, 아까운 게 아니라 못 자요. 잠이 깨요.
음,
한 초반에 한 몇 번은 하다가 다시 와서 푹 잤는데 이 시작이 어떻게 된 건 줄 아세요?
음.
아, 오빠 내가 데려다 줄까? 이런 예의상 한 말을 오빠가 덥석 잡아서 어. 아, 이게 이렇게 됐어, 일이.
가을 전력이 곡식이 무르익고 있네요. 하늘은 안 보이네요.
응.
내일은 강화도 마니산 갈까?
어, 좋아.
마니산.
마니산?
음, 당, 음, 단군 성지, 첨성단이 있는.
그럼 산 타는 거야? 아싸, 그럼 산 좀 타자. 갔다 오자. 마니산 오빠 예전에 갔던 거 내가 기억나는데.
1년에 한두 번은 갔지. 단군 픽처스 시절에는 정말,
아, 저번에 한번 작년에도 오빠 갔어.
여름에.
뭐 갔다 내려오다가 모르는 사람인데 가려고 하는데 태워다 줬다고. 그게 말이지 않냐?
여자애들 둘이.
어. 그거 가지고도 싸우지 않았어? 그거 왜 태워줬냐고 막 이랬는데.
아니, 아니, 아무. 걔들이,
아, 근데 오빠 그런 거 무서워. 함부로 태워주고 하지 마. 이제는.
음, 음.
알았지?
그럼 자기도 이제 안 태워줄 거야?
나?
어.
생각해볼게. 등산 한 번 더 사용하네, 이제. <laughs> 내일 가면.
내일 한번 가자. 좋은 기도 받고.
샤머니즘 부부 같아.
성당이면 영종도 성당이면 성당, 명동성당이면 명동성당, 또 기독교면 기독교, 법륜스님
법률, 법률스님, 말씀.
전문가 과정 신청해서 듣고, 음, 음,
아저씨 나한테 이랬지? 그치? <laughs> 버스 기사 아저씨 나한테 이랬네. 좋은 아침인가 보다.
음,
여기 이렇게 뚫려가 저기를 연결하려고 하나 봐.
음.
그치? 아, 나 여기 땅 사고 싶어.
김용희 순댓국. 나중에 기다릴 때 여기 밖에서 기다려.
음, 음.
저것처럼 기다리고 있다가, 음.
왔다고 하면,
와, 여기가 영종역입니다.
나중에 또 오란 얘기죠? 여보, 나중에 또 오란 얘기네요.
영종역입니다.
그치?
오늘 뭐 아이돌 오나 보다. 갈게.
음.
응, 응.
용량 많다고
<laughs>
아까 몇 개 가지고.
아, 사탕 두 개 갖고 왔어.
아,
응.